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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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직 안 나온데 저쪽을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다들 가수는 저를 보고 그렇게. <laughs> 아, 그래요. 기다리시니까 빨리 뵈실게요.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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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아. 자, 정식으로 인사, 이거 뭐지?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창궐에서 학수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역시 이번도 예외는 아니네요. 네, 이 작은 극장에도 역시 반짝반짝거리고. 밖에 좀 바람이 많이 부는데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시고 또, 어, 저희 창궐 함께 해주셔서 정말 참 감사합니다. 네, 정말 어떻게 말씀드릴지 모르겠어요. 저희 주말 일요일까지 백만을 아마 저희는 목표로 두고 있는데 가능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이 참 보고 싶었던 배우 조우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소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종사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밖에 바람이 좀 많이 불더라고요. 다른 날보다 좀 쌀쌀한데 어, 여러분들 창궐과 함께 하시면 분명히 따뜻한 어, 또 행복한 유익한 시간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부디 즐거운 시간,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많은 어, 격려와 응원, 그리고 어, cgv 앱에 들어가시면은 그 에그지수라는 게 있어요. 네, 많이 좀 올려주시고요. 네, 네, 약속해 주신 거죠? 네, 다 이야기하면 저희 마음이 아파요. <laughs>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남친보다 장동건이라고요? 옆, 옆에 계신 장, 남친께서는 여친 따라 장동건 팬. 네. <laughs> 아, 네. 이렇게 문,
훌륭하십니다.
문구가 이렇게 계속 멈춰서 소개해드린 건 처음인데. 자, 다음 이어서 어, 조선의 신궁 덕희 역할 맡은 이선빈 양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덕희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주말 어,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 영화 편하게 즐기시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잘 보시고 어, 주변 분들에게도 좋은 입소문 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두 시간 동안 즐기셨으면 합니다. 저희도 여러분들의 조금이나마 이 짧은 여가 시간을 행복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나름대로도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남은 주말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동건입니다. 네, 어, <laughs> 원참. <laughs> 네, 아, 그 주말 토요일 그 오후 시간, 어, 굉장히 소중한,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시간일 텐데 저희 영화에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 개월 넘는 시간 동안 열심히, 어, 만들었는데 영화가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저희 이제 오늘부터 무대인사 첫 날인데 여러분들 직접 이렇게 뵈니까, 어, 힘이 나고, 어, 그렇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창궐 연출한 김성훈입니다. 아, 여러분들께는 즐겁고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여기 계신 배우분들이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이제 곧 영화가 시작할 텐데 여기 계신 배우분들의 맹활약을 지켜봐 주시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두 시간이 되실 거라 믿겠습니다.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제가 놀지 않아서 제가 그냥 요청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예 알아요. 이거 들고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배우들이 아, 사인을 한 포스터입니다. 저희가 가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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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집에서 일본말 맨날 듣다가 갑자기 하시니까 놀래. 네, 감사합니다. 아, 뭐예요, 근데? 먹는 건가?
아, 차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밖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가시는 길에 혹시 저희 영화 보시고 글쎄요, 이 정도 바람이면은 소주가 생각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물론 저만 그렇겠죠. 식사를 하시거나, 아, 그렇군요. 식사를 하시거나 또는 차를 드실 때 저희들 창궐이 어, 이야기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은 이렇게 빈자리가 보이죠? 예, 이거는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채우셔야 됩니다. 예, 각종 에스엔에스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저기로 구전으로 많이 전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떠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